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기는 프리티다육입니다. 프리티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화분 소개해드리는데, 이번 시간 제가 러블리 로즈를 심었던 요, 요 예쁜 공방 화분 소개를 해드립니다. 요거는 여러분 신발 화분인데, 자, 제가 멀리서 조금 어, 영상을 잡아볼게요. 자, 요렇게 너무 귀엽죠? 요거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요 신발 화분이, 자, 이거 전체 길이 사이즈는 백사십. 어이? 백사십. 어, 백사십. 우리 애들 <laughs> 한 네다섯 살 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 사이즈. 요거는 두 개가 하나의 짝으로, 짝꿍으로 가격 일 번이에요. 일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. 제가 요거 잠깐 보여드릴게요. 자, 일 번, 일 번으로 주문 주시면 되고, 두 개 쌍으로 가격은 사만 오천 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요번 그 프리티데이에는 사장님께서 보독이 <laughs> 택배를 하시는 우리 알바 언니들이 휴가여가지고 택배가 안 되는데, 요 화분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. 일 번 신발 화분 세트 사만 오천 원 판매합니다. 다음은 이 번이에요. 요거 보여드릴게요. 이 번 가격은 이 번 세트 사만 원. 일 번보다는 신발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. 물구멍이 이렇게 예쁜 꽃 모양으로 물구멍이 뚫려져 있어요. 약간 그러니까는 화려한 색감의 코사지라든가 색상은 아니어도 이렇게 기본이 되는 까만 그 유약을 살짝 닦아낸 듯한 요 신발 화분 너무 예쁘죠. 요거는 세트 사만 원 판매를 하는데, 요 녀석도 화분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. 얘는 더 작아. 신발 사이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. 굳이 다육이를 심지 않아도 장식용으로만 둬도 예쁜 신발 사이즈 이 번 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삼 번, 이 번과 같은 디자인의 신발 화분입니다. 삼 번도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자, 옆으로 좀, 어, 이거 너무 예쁘다. 옆에도 이렇게 꽃무늬, 꽃무늬 있고, 이 번 신발 화분 어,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다음은 사 번 공방 화분, 신발 화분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려요. 어, 요거 진짜 제가 러블리 로즈 심었던 그 예쁜 아가예요. 너무 예쁘죠? 자, 밑면 신발, 밑면은 요렇게 요렇게. 요 녀석도 사만 원 했잖아요. 그러니까 화분 사이즈가 이 전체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가, 어, 얘 십이 센티미터네. 그래도 십이 센티미터. 이렇게 보면은, 자, 요 안쪽으로 이렇게 재보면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사이즈감 있습니다. 예쁘죠? 요 녀석 사 번 가격은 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음은 오 번 사만 원 소개해 드릴게요. 요것도 장미. 어, 예쁘다. 아, 여기에다가 제가, 어, 여러분들 여기에다 뭐 심을 거 막 그렇게 고민 안 하셔도 돼요. 얘는 그냥 두고만 봐도 예쁘거든요. 오 번 요 공방 화분 두 개 세트 가격은 지금 사만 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 손하고 비교를 하게 되면 제가 손이 그렇게 큰 편 아니에요. 자, 요 정도. 요 정도 사이즈. 아까 보셨듯이 전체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내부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내부 사이즈 두 개 짝꿍 가격 사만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.
다음은 단품 가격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번호는 육 번, 칠 번, 팔 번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. 어, 요 코스, 어머, 요거 짝꿍으로 하면 되겠다. 칠 번, 팔 번. 자, 요거 코사지가 똑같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짝꿍을 맞춰서 구매를 하세요. 자, 육 번, 칠 번, 팔 번 단품 가격 삼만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. 화분 사이즈를 대략 재봐드리면 요 지금 육 번은요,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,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전체 높이가 대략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길이감이 있는 살짝 롱분입니다. 너무 예쁘네. 무슨 왜 이렇게 꽃코사지 같은 훈장 같은 <laughs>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얘 진짜 색감 너무 예쁘고 디자인이 엄청 예뻐요. 밑면 모습 구멍 이렇게 뚫려져 있고요. 전체적으로 사각형 기반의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. 육 번 삼만 원. 그 다음에 요 녀석은 칠 번 삼만 원, 팔 번 삼만 원 보여드리는데 옆모습도 살짝 보여드릴까요? 요렇게 아, 조금 다른 요런 디자인감이 있어요. 그래서 육 번, 칠 번, 팔 번 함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음은 구 번과 십 번 각각 삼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이 수제 화분은 정말 딱 하나밖에 없는 유니크한 그런 화분들이기 때문에 혹시 이 화분 구매를 하시면 여러분께 세트 구매를 진짜 추천을 드리는 게, 요런 예쁜 화분, 아무리 정말 작품성 있는 화분이라 하더라도 생뚱맞게 하나만 있으면 이렇게 아름답게 빛나지 않거든요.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에는 두 개 함께 구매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려요. 나중에, 나중에 보면 여러분 하나만 있으면 후회하시고 요 화분 또 사고 싶어. 근데 그때는 없을 수도 있거든요. 여기서 가로 세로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 십삼 센티미터 있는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. 코사지 모양만 살짝 다르지만 지금 보-, 먼저 보여드렸던 세 개 화분과 같은 느낌의 요 화분입니다. 여기서 번호는 구 번, 십 번 각각 삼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다음은 십사 번 두 개 세트 가격 이만 팔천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장님을 불렀잖아요. 아니 이거 세상에 두 개가 세트가 이만 팔천 원이래. 너무 좋아요. 약간 크고 작고 두 개 요렇게 요렇게 있어도 짝꿍 세트로 너무 예쁘죠. 똑같지 않더라도 입구 사이즈 얘는 칠 센티미터, 자 칠 센티미터고 높이는 십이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, 여기는 팔 센티미터, 팔 점 오 센티미터.
내일은 뭐 가지고 올까? 그거 오늘 늦어갖고 오늘은 동가
어머 이거 너무 좋다. 십사 번 사장님 이거 더 팔, 이거 딱 하나밖에 없잖아.
그거?
응.
어, 이십, 이십 일 날 내일 가마 떼서 오 일 후에 나온댔으니까 이십오 일 날 나온다고는 하셨는데, 응.
들어와 더? 네. 허, 가벼워. 네. 허, 가볍고 너무 좋아. 예약을 좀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. 하시면 좋을 것 같아.
안, 근데 이게 모양새가 조금씩 다 틀리니까 저 랜덤은 발송은 괜찮은데, 어, 랜덤 발송은 괜찮은데, 이제 그걸 꼭 보셔야 되는 분은 안 되지.
음. 네네네네. 요거 세트 너무 좋아. 네네네. 십. 음, 음.
아무튼 이십오 일 날 나와요.
네네네. 십사 번 두 개 세트 가격 이만 팔천 원 소개해드립니다.
이렇게 오시.
다음은 십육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어, 난 얘 색감도 너무 마음에 들어.
복주머니래.
디자인도 예쁘고.
그 색감 자체가 약간 조금 톤이 좀 다운되면서 화려하지 않는데도 예쁜 거.
응.
그 반짝거리지 않는 것도 마음에 들고.
내가 그렇게 해달랬어.
아, 그래서 사장님이 또 주문 제작했어요?
응.
자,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밑면 사이즈는 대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. 높이 사이즈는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감 가지고 있어요. 얘는 살짝 목대 있는 다육이를 좀 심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사이즈 자체는 납작분처럼 되어 있지만은 입구가 조금 오므려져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은 목대 있는 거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코사지도 너무 예쁘죠? 자, 십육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판매합니다. 다음은 십칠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앞서서 보여드린 그 화분하고 느낌이 내나 비슷하죠? 입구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전후의 입구 사이즈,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전후의 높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요 십칠 번 공방 화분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오, 예쁘다. 어, 십팔 번 요 녀석도 마찬가지예요, 여러분. 사이즈, 입구 사이즈 대략 칠 센티미터, 높이는 팔 센티미터 전후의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. 십팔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어, 분위기 있고 너무 예쁘죠? 진짜 한복을 딱 입고 거기 주머니를 딱 드는 그, 그 주머니 같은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어, 요번에 있는 요 코사지 모양이 특히 더 이제 그렇게 연출감이 그렇네요. 좀 동양적인 그렇게 찍었을 때 꽃무늬, 꽃무늬, 동양적인 꽃무늬까지, 어우, 전 정말로 딱 진짜 한복 입고 들고 다니는 그 복주머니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요 십팔 번도 사만 원인데 요 녀석은 요 색감이 지금 아까 보여주셨, 보여드렸던 십칠 번의 다른 버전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개 한번 비교해 봐 드릴까요? 너무 예쁘죠? 자, 요런 느낌이에요. 자, 십칠 번 먼저 보여드렸고 요거 십팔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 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십구 번 두 개 세트 가격 요것도 사만 원 소개해드리는데, 어, 예쁘다. 얘는 조금 사이즈감이 약간 더 크고 약간 더 작고, 자, 그렇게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여드릴까요? 십구 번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, 얘도 입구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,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. 얘는 높이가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 높이가 구 센티미터 가까운 높이감 가지고 있어요. 십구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옆모습도 보여달라고요? 네, 뒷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밑면 모습, 오! 이렇게 구멍 큰 거 부담스러운데, 어, 다 보여. 어떡해. 자, 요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 세트 십구 번 세트 가격 사만 원 보여드립니다. 제가 손을 자꾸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는 제 손하고도 좀 가늠을 해보시라고, 사이즈 가늠 해보시라고 제가 손도 이렇게 자꾸 보여드립니다. 다음 이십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이십 번도 복주머니 스타일의 화분입니다. 내나 입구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, 높이는 팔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의 높이감 있습니다. 자를 앞에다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살짝 대봐드릴까요? 자, 이렇게 자, 시작하는 거. 자, 이렇게 이렇게 잘 되면 요 정도, 요 정도 사이즈감 있는 화분이랍니다. 이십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다음 이십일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요 녀석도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높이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의 높이감 가지고 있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 화분의 용량으로 보시면 요 화분은 빨간 포트 하나를 그냥 조금 빡빡하게 옮겨 심을 수 있는 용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. 약간 높이감이 있는, 길이감이 있는 다육이를 심었을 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. 이십일 번 가격은 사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. 다음 이십이 번 보여드립니다. 이십이 번도 가격 두 개 세트 사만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. 내나 입구 사이즈는 같아요. 육에서 칠 센티미터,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의 입구 사이즈 가지고 있습니다. 입구 사이즈가, 그 다음에 높이는 칠 센티미터에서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의 사이즈감 가지고 있어요. 자, 옆모습, 뒷모습, 밑면 보여드려요. 근데 여태까지 보여드렸던 그 화분하고 내나 느낌과 디자인이 비슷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번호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. 다만 요 화분이 딱 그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요. 두 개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느낌이 비슷한 화분만 있을 뿐 똑같은 화분은 없는 수제 화분이라는 점. 이십이 번이 품절이 되면 다시는 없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혹시 품절이 됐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내나 비슷한 분위기의 화분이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좀 추천을 드릴 수는 있습니다. 이십이 번 두 개 세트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이십삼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해드립니다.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, 높이 사이즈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의 높이 사이즈. 얘는 거의 사이즈 차이가 거의 없는 두 화분이 하나의 짝꿍으로 이렇게 됐네요. 밑면이 더 넓어요. 위에를 조금 이렇게 오그라뜨려 놓은 것 같은 그런 그 디자인인데, 어, 저는 화분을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는 잘 몰랐는데 요 화분의 한 가마가 그 정말 그 비용과 이런 걸 들여서 가-, 다육이 화분을 구워낼 때 겹칠 수 있는 그런 디자인들을 많이 이렇게 해서 최대한 많이 구우려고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작은 아가들은 들어가면은 자리 공간을 많이 차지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작은 화분들보다는 약간 조금 사이즈에 있는 화분, 얘가 하나가 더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디자인, 그런 것들을 공방에서 더 선호한다고 하는데, 요렇게 주둥이가 잘목한 요런, 요런 화분은 지금 그 공방에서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요 유니크한 디자인 이십삼 번 두 개 세트 가격 사만 원 소개를 해드립니다. 이번 시간 프리티 다육에서 전화로 주문이 가능한 다육이 화분 소개해드렸습니다. 다소 수량이 조금 작지만 재입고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재입고되면 제가 또 다시 소식 전해드릴게요. 저는 다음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